아기의 행동 발달 과정. 일 개월. 눈과 얼굴을 따라가는 시선 이동. 부모의 목소리, 표정 등의 반응. 이 개월. 머리를 들고 움켜잡는 동작 향상. 미소를 짓는 표정의 상호작용. 삼 개월. 기타 기초적인 수동적 움직임. 소리에 따라 귀를 기울이고 웃음 미소 지음. 사 개월. 머리와 몸을 쭉 펴고 구르기 시작. 목소리를 발사하면서 구애와 웃음 발달. 오 개월. 몸을 다루는 능력을 발휘하며 앉기 시작. 일상적 사물에 대한 관심 증가. 육 개월. 회전과 일부 이동 발달. 손에 잡히는 물건을 스스로 가져옴. 칠 개월. 아기의 근력 발달과 안정적인 앉기 능력이 향상. 음식물을 꽉 쥐고 베기 시작. 팔 개월. 일부 아기들은 기어가기 시작. 몇 가지 단어에 대한 반응이 옴. 구 개월. 손으로 사물을 집어들기 시작. 객체 지속성을 이해하고 다른 아기와 놀기 시작. 십 개월. 물체를 손에서 손으로 넘기는 능력을 발달. 언어와 대화에 대해 이해하기 시작. 십일 개월. 자가 식사 시작. 목욕 및 실내 게임에 참여. 십이 개월. 일부 아기들이 걷기 시작. 말하기 시작하며 단어 이해력 향상.